성숙한 영적인 구도자들이 그들의 기존 신념에 도전하고 그들이 동의하지 않는 이 웹사이트의 가르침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보통 내가 웹사이트를 보여준 친구들은 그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아주 세부적인 것을 가지고 전체 사이트를 거부합니다. 그것에 대해 논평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여기서 내 말을 이 웹사이트와 다른 웹사이트에 제시된 가르침을 전부 절대 확실한 복음이라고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내가 설명하려고 했듯이 진정한 가르침의 목적은 학생들에게 외부 가르침을 넘어서 가르침의 출처인 진리의 영, 즉 상승 마스터들에게 도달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가르침은 여러분을 가르침의 근원으로 인도하기 위한 생명선입니다. 내 요점은 항상 가르침의 외적인 말을 넘어 여러분을 그 가르침보다 더 높이 데려갈 내면의 이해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메신저의 책임은 가능한 순수한 가르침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학생의 책임은 외부의 가르침을 넘어서서 모든 순수하지 못한 가르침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근원에 연결되면 순수하지 못한 가르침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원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만약 그런 가르침이 존재한다면 완벽한 가르침조차 여러분의 구원을 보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잠재적인 함정은 언제나 그렇듯이 에고 양극단입니다. 흑백 사고를 하는 학생들은 메신저와 가르침에 대한 우상을 갖게 되고 그것이 최고의 가르침이고 항상 옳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감히 가르침에 명시된 것 이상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회색 사고의 영향을 받는 학생들은 어떤 가르침도 특별한 권한이 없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르침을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탈출구는 내가 방금 위에서 한 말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가르침을 가르침의 근원에 도달하기 위한 디딤돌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흑백 사고와 회색 사고를 모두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현재 의식 상태를 초월해서 보려고 하지 않는 한 여러분은 간단히 우리와 접촉할 수 없습니다. 현재 의식 수준에 머물러서 외부 가르침에 대한 해석을 이용하여 더 높은 가르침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을 정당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아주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가르침이나 그 가르침을 가져오는 메신저를 분석하거나 판단하고 비판한다면, 특히 어떻게 가르침이 주어져야 되는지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즉시 이것을 위험 신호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에고와 내가 다른 메시지, 스포일러에 대한 논평에서 설명한 어둠의 영들에게서 나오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스포일러 에너지에 취약하게 만드는 것은 여러분이 특정한 이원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르침에 대한 감정의 강도는 그런 믿음에 대한 여러분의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척도입니다. 현명하지 못한 학생들은 자신을 변화시키지 않으려고 실제로 그들의 에고가 다른 사람들에게 투사한 다른 사람들의 불완전함을 이용합니다. 현명한 학생들은 항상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찾고 그 들보를 보고 빼낼 기회는 모두 환영합니다. 그래서 현명한 학생은 이 웹사이트나 자신의 기존 신념에 도전하는 다른 영적인 가르침을 접할 때 이런 질문에 대해 숙고합니다. 내가 어떤 환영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 가르침에 저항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집착을 발견하면 현명한 학생은 항상 그것을 공개적으로 꺼내놓고 놓아버립니다. 현명하지 못한 학생은 메신저와 메시지에서 결함을 찾고 그 결함을 핑계 삼아 집착을 무시합니다. 현명한 영적인 학생인 여러분은 항상 자신의 에고를 드러내도록 노력해야 하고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믿음과 말과 행동에서 모순과 불일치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유는 에고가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관점을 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에고는 소위 다른 사람들의 결점에 아주 비판적인데 그것은 바로 에고 자체가 그런 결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고는 다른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한다고 비난하는데 그것은 이미 에고가 그들과 여러분에게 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항상 상냥하고 친절한 것과 같은 잘못된 사랑의 이미지에 집중하게 된 영적인 학생들이 있는데 그들은 절대 어떤 생각이나 관점에도 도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그들보다 더 직접적인 사람들에 대해 비판적으로 되었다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회색 사고에 눈먼 사람들은 이런 형태의 판단에 아주 취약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진정한 영적인 스승은 어떤 인간적인 조건에도 사랑스럽고 관대해야 한다는 태도를 취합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결코 사람들에게 도전하지 않는 것이고 그런 행동은 모두 비판적인 행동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은 그들 자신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그들의 정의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매우 비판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많은 다른 진지한 영적인 구도자들은 자신이 완전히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분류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주 비판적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불일치이며 회색 사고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 가르침을 이용해서 신속히 이런 에고 게임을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더 성숙한 영적인 구도자들은 에고가 좋아하지 않는 하나의 세부 사항을 골라내어 그것을 전체 가르침을 거부하는 구실로 삼는 경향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웹사이트에는 정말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에고에서 해방되도록 도울 수 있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고가 여러분을 속이고 가르침을 거부하도록 놓아둔다면 그 가르침은 분명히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2000년 전에 지구를 걸었을 때부터 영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에고에 관한 한 정말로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특별히 사용된 주장은 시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 메커니즘은 항상 동일합니다.